방송국이 막 너무 힘들다, 방송국 하면 다른 거 아무것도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네, 안녕하십니까. 민족고대 영상문화의 심장 케이유티비의 오십일 대 국장 강윤서입니다.
상상 그 이상의 영상을 만드는 고려대학교 티비방송국 케이티엔 사십팔 대 국장 김수정이라고 합니다.
고려대학교 민족의 소리, 고려대학교 교육방송 케이유비에스 구십오 대 국장 신윤아입니다.
케이유티비는 천구백팔십구 년 개국한 고려대학교 유일의 학생 자치방송국입니다. 본래 모체가 미디어센터 산하 밑에 있었지만 팔십구 년 독립 개국해서 자치방송국으로 입지를 다졌고 현재 삼십삼 년 동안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케이유티비는 저희 오 대 사업, 정규방송 및 정규뉴스, 영상제, 새터, 고연전, 선거방송 다섯 개 사업을 골조로 국원들이 매 학기 기획한 특별방송 등을 제작하면서 자유로운 환경에서 제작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케이유비에스는 천구백육십일 년 개국하여 육십 년간 민족의 소리 그리고 학우들과의 소통을 대변해오고 있습니다. 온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다각적인 영상 송출을 통해서 대학 미디어 산업을 선도해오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티비방송국 케이티엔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개국해서 지난 이십사 년간 언론학부, 정경학부, 미디어학부생들만을 대상으로 선발해온 교육매체실 산하 소속 중앙방송국입니다. 신문방송학과 학생들을 위한 영상 제작국을 만들고자 했던 교수님들의 노력으로 보다 자유롭게 영상을 만들고 제작하며 자신의 영상관을 찾아갈 수 있도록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통해서 영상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케이유비에스는 보도부, 제작부, 아나운서부, 영상부 이렇게 네 가지 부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먼저 보도부는 자체 케이유비에스 뉴스 페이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서 단신 보도를 매일 보도하고 있고요. 매주 영상 뉴스와 고대를 발견하다 스포트라이트 등의 심층 보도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작부는 하루 세 차례 고려대학교 학내 교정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스피커를 통해서 라디오 방송을 송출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에도 송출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나운서부는 이런 보도부, 제작부, 영상부의 방송을 나레이션을 담당하기도 하거나 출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영상부는 가리지 않고 다양한 영상 방송 제작하고 있는 부서인데요. 잘 아실 것 같은 라라랜드, 고연대 아카펠라 메들리, 맘마미아 커버 영상 같은 저희 킬링 컨텐츠들도 영상부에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정해진 부서는 따로 없고요. 보도를 하고 싶다 하시면 보도 컨텐츠 제작하시면 되고, 극이나 다큐멘터리 하고 싶다 하면 극이나 다큐멘터리를 제작하시면 됩니다. 다만 좀 특징적인 부분은 저희는 실무와 관련해서 부서가 나뉘어져 있고 모든 평국원들이 다 실무 부서에 소속되어 있다는 점이 좀 특징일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홍보부, 대외협력부, 디자인부, 기술부, 기획부, 교육부 이렇게 여섯 개의 부서로 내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보도부, 제작부, 기술부의 세 개 부서 국원이 협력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보도부는 단독 부서로요. 영상 뉴스를 취재해서 송출하는 부서입니다. 제작부와 기술부는 학기 중에는 협력해서 정규 방송을 만들고, 또 제작부는 콘텐츠 제작에 조금 더 특화되어 있고, 기술부는 현장 생중계 등 방송 기술에 조금 더 특화되어 있는 부서입니다.
케이유티비에는 오 대 사업이 존재하는데요. 정규 방송과 정규 뉴스, 영상제, 새터, 고연전, 선거방송 이렇게 다섯 가지예요. 이 다섯 가지 사업을 학기의 기본으로 두고 국원들이 매 학기 기획한 특별방송이나 정규 방송 등 자유로운 환경에서 제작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정규 방송이 가장 기본이 되는 방송일 것 같아요. 학내 방송들 혹은 학내 행사들을 좀 다루는 특별 방송, 크게는 두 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는 저희도 라이브를 주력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학기 초에 진행하는 오픈 스튜디오를 이번에 라이브로 생중계를 했고 좀 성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라이브도 요즘은 같이 들고 가고 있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로 추려서 말씀을 드릴게요. 설명드렸던 부서에서 각자 정규 방송을 만드는 것 이외에 고려대학교에서 진행하는 각종 학내 행사 송출 담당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리면 시의성 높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기획팀을 따로 선발해서 유동적인 제작 일정으로 영상도 제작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는 저희가 다양한 대학 방송국들과 협업도 진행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여름방학 중에 연세대학교 교육방송국 와이비에스와 고연연합 방송잔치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에 정기회의가 진행된다라는 점, 방송국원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면 월요일 저녁은 조금 비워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공통점이라면 고연전 콘텐츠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아무래도 다 고려대학교 소속 방송국들이다 보니까 이런 학내 행사에서 빠질 수가 없죠.
그렇죠.
정기고연전 관련한 콘텐츠들 다들 제작하고 중계하고 송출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케이비에스는 방학 기간에 트레이닝 기간이 있고 저희 수습평가도 진행하고 잔치라고 불리는 저희끼리의 영상제를 진행합니다. 티알 먼저 설명을 좀 드리면 저희의 또 하나의 자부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육십 년간의 정말 현직에서 활발히 활동하시는 선배님들이 저희 케이비에스에 직접 방문하셔서 각 부서별로 트레이닝을 진행하는데 저희 국원들 실력 향상할 수 있도록 여러 도움 많이 주시고 계십니다. 수습평가는 수습 기간을 한 학기 동안 걸친 국원들이 방학 동안 본인의 역량을 뽐내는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아마도 세 방송국 유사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 수습평가 기간을 완료하면 전국원 발령식을 거친 이후에 모든 국원들이 부서 상관하지 않고 팀을 꾸려서 잔치라는 저희만의 영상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케이유비에스처럼 똑같이 티알을 우선 진행하고 있고요. 티알로 뭐 프리미어나 애프터 이펙트 등 다양한 장비와 또 기술 다루는 여러 가지 티알들을 진행해서 실무적인 능력을 키우고 그것을 바탕으로 수습 작품을 만드는 것이 저희 방학의 가장 큰 일 중에 하나예요. 일 학기 국원들은 수습 드라마를 만들면서 정국원으로 발령받을 수 있는 활동들을 진행하고 이 학기 국원들은 수습 다큐멘터리를 만들면서 심층 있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엔 같은 경우에는 일 년차 국원과 이 년차 국원을 조금 나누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일 년차 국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수습 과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티알 시즌이 따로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짝교육이라고 해서 직접적으로 선배를 짝라인으로 배정을 해줘서 일 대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기술을 가지고 여름방학 시즌에 수습 작품을 만들게 됩니다. 이 년차 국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케이티엔의 어떻게 보면 꽃이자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케이티엔 영상제를 위해서 좀 발빠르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방학 기간에는 이제 어떤 식으로 내가 영상제에 출품을 할 것인지 좀 구체적으로 기획하는 pre-production 단계를 이 년차들은 여름방학 때 쥐어짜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마 이제 새내기 분들이 보고 계실 텐데 방송국이 막 너무 힘들다, 방송국 하면 다른 거 아무것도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어, 할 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국원들도 또 자신만의 흥미가 있는 분야에서 잘 활동하고 있어서 방송국 생활을 하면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학점도 챙기지 못한다 막 이렇게는 생각하지 않으셔도 저는 될 것 같다.
빡빡하기는 하죠. 어쩔 수 없이 빡빡한 일정을 소화를 해야 되지만 그 와중에 조금 조금씩 저는 이제 음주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국장임에도 불구하고 음주, 가, 물을 즐길 수 있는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충분히 영상에 열정이 있고 혹은 다른 보도나 다른 컨텐츠들에 열정이 있다면 보다 알차게 방송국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사실 본인이 시간 관리만 잘 한다면 다른 것들과 병행하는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케이유비에스는 선배님들과의 활발한 네트워크 그리고 최고의 인프라로 체계적인 시스템 속에서 자유로운 분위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본인만의 컨텐츠 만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케이유비에스로 오세요.
대학 영상 문화의 심장, 선두를 달리고 있는 고려대학교 티비방송국 케이티엔입니다. 보다 자유로운 영상을 만들고 싶으신 고려대학교 미디어 학부생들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 영상에도 관심 주세요!
네, 케이유티비는 방송국의 운영 프레임 안에서 하고 싶은 건 뭐든 다 할 수 있는 놀이터를 지향하는 방송국입니다. 전공과 관심사 불문하고 의미 있는 경험 많이 쌓고 싶으면 케이유티비로 오셔요. 안녕.
저희는 고려대학교 공식 유튜브 채널 케이쿠 스튜디오입니다. 앞서 피알해주셨던 방송국 삼 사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케이쿠 스튜디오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안녕!